아, <laughs> 제 목소리 울리는 거 들리시죠? 안녕하세요. 투인원의 김미연입니다. 새로 좀 처음 보시는 장소 같은 이곳, 이곳은 어, 동구의 아파트, 어, 울산 동구에 있는 아이파크 아파트 내에 있는 독서실이에요. 아, 여기 고객님들께서 방음과 단열에 고민이 너무 많으시다고 하셔서 저를 찾아주셨어요. 저는 방음과 단열에는 어, 확고한 확신을 가지고 제가 계약을 했습니다.
사장님, 근데 방음에 대해서 어떻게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고객들한테 설명을 해요?
아, 저희 집이 도로변에 있는 집이거든요. 아, 처음에 이사 갔을 때는 좋았죠. 집이 넓어서 아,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밤만 되면은 아따 얼마나 시끄러운지 오토바이 소리 하고 지나가는 막 폭주족도 하고 막 차 빵빵거리는 소리, 애들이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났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저도 방음이 좀 잘 되는 창을 찾다가 보니 kcc 창, 제가 지금 어, 일하고 있는 여기에 창을 넣었죠. 넣고 난 뒤에 문을 닫고 자는데 애들이 밤에 자다가 깨는 일이 없어요. 얼마나 고요하게 잘 자는지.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 둘째가 겁이 진짜 많아요. 남자인데. 걔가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나요. 그냥 엄마 이제 너무 조용하니까 잠이 잘 자죠. <laughs> 그 말에 제가 좀 솔직히 아, 좀 감동 먹었습니다. 내가 돈 들인 보람이 있구나. 실제로 제가 겪어보니 자신 있게 좀 더 강하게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생겼죠. 제가 여섯 개의 창을 계약했거든요. 지금 하나 마무리 된 거 보시죠? 요거 보시고 지금 옆쪽에는 보시면 아직까지 이제 테이핑 작업해가지고 실리콘 바르셨거든요. 이렇게 테이핑 뜯고 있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 이 창을 보시면 이오공이라는 파이브 엔 제품, 어, 계속 설명드려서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여기 단열 간봉 여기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단열 간봉이 들어가 있고요. 가스켓으로 여기 마감이 되어 있고요. 유리 티수는 오티, 오티, 단열 간봉이 십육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십육 티입니다. 그리고 창의 등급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이중창이기 때문에 아, 이 뒤쪽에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일 등급으로 나와 있습니다. 좋지요. 자, 여기에 소음이, 바깥 소리가, 아, 밖에 소리가 크게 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조용해지는 게 느껴지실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저는 되게 아늑하네요.
그쵸? 뭔가 다른 느낌은 들죠?
예. 예.
어, 저도 그게 느껴져요. 아, 내부 소리만.
근데 아마 이거 보시는 분이 느끼기는 지금 외부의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차이를 잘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되게 아늑합니다.
응. 음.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계약했지요. <laughs> 아, 애들, 애들 노는 소리 들린다. 어, 밑에 애기들 지나가네. <laughs> 너무 시간 많이 끌었나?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그런,
두 번째 창도 마찬가지로 이오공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등급 여기 스티커 붙어 있고요. 로이, 아 맞다, 이것도 보여드려야 된다. 로이, 여기 비종 여기 보이시죠? 로이 들어가 있고요. 저희 이맥스 클럽. 그리고 두 번째 창에도 로이, 비종, 이맥스 클럽. 요거 확인하시면 아마 이중으로, 그러니까 한 면, 두 번째 창 요거까지 해가지고 로이가 들어가신 거 확인하시면 아마 좋다는 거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여기는 창 중에 지금 제일 큰 창이거든요. 이 창 같은 경우에는 제가 <laughs> 보여드릴 수 있는 공간이 생겨버렸네. 여기 보시면 모헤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모헤어가 있고요. 자, 제가 항상 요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외창이랑 내부창이랑 요런 차이점에 대해서 이중창 요런 거에 대해서 제가 단창은 계단식 레일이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거든요. 외창에. 근데 얘도 외창 이중창이기 때문에 외벽에 들어가는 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은 어, 단차가 있어요. 여기에 깊이와 여기 깊이, 여기 딱 집었어요. 손가락 움직이지 말고 여기 딱 오면은 계단식 레일 확인됐습니다. 요 창에도 이오공 계단식 레일이 들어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 제가 여기서 문을 또 한번 닫아볼게요. 제일 큰 창이다 보니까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자, 어때요?
완전 다른데요.
그쵸? 내부 소리만 들리죠?
예. 예. 내부에 지금 작업자들만 없으면 조금 덜거덕거리는 소리도 아예 아무것도 안 들릴 것 같아요.
그래서 네네네. 그러면 우리 뒤쪽에 가면은 또 어, 뒷베란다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한번 문을 닫고 한번 볼까요? 자, 뒷베란다로 왔습니다. 창이 열려 있죠? 아, 그러면 요 문을 한번 닫고, 닫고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 아, 밖에서 떠드는 소리가 또 안 들리노? 아, 이게 또 들려야 되는데. 어, 지금 애들 농구공 튕기는 소리 들린다. 들려요?
애들 목소리가.
문 닫힐 때 울리는 소리 들리죠? 닫힘의 울림. 아, <laughs> 제 목소리 울리는 거 들리시죠? <laughs> 요렇게 울리는 소리가 들려요. 이렇게 좀 고요함이 확실히 많이 느껴지죠. 이렇게 여기가 원래는 어, 여기 밑에 창이 조그만한 게 있고 위에는 픽스가 있었어요. 아, 자리가 바뀌었나? 하여튼 뭐 제가 그 전에 창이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고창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거에 대한 창에 대해서도 조금 단열의 어, 중요함을 또 느끼시고 어, 단열보다 또 방음 요거를 생각하시니까 저희도 똑같은 위치, 그러니까 그때 그 아이랑 똑같은 애로 넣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그래도 여기는 이중창을 넣는 게 단열과 어, 방음에 더 좋다 이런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그냥 요걸로 넣었습니다. 바깥쪽에는 난간대 보이시죠? 원래 상황에는 바깥쪽에 난간대가 없었어요. 근데 이중창이 들어가면은 위험이 너무 크다 보니까 난간대까지 작업을 해가지고 저희가 어, 넣어놨습니다. 요 창을 닫으실 때는 뒤쪽에서 꼭 닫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요 창, 요 창은 좀 커서 괜찮은데 길이가 좀 크고 묵직한 느낌인데 이 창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좁아요. 좁다 보니까 문을 닫을 때 이게 이렇게 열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항상 문을 열 때 여기에서 문만 한번 제껴주시고 이렇게 열고 닫으실 때는 이렇게 닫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 문이 껐덕거리는 게 불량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불량은 아니에요. 좁고 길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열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계속 똑같은 현상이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이중창 있잖아요. 제가 여기서 또 하나의 팁을 드리면은 어, 계약하신 분들은 아시겠죠? 요게 이중창인데 열리고 방충망 문을 <laughs> 밀고 열어야 된다는 걸. 그러나 아이들은, 공부하는 아이들은 와가지고 방충망 문을 연다. 밖으로 나가지를 못해요. 왜? 열 줄 모르거든요. <laughs> 안 가르쳐 줄 거예요. <laughs> 저기 창 봤을 때 궁금한 거 없어요? 뒷면에서 봐도, 그러니까 이 바깥쪽에서 봐도 조금 궁금한 게 하나씩 생길 수 있을 것 같아. 고객이라고.
저는 솔직히 알아서 뭐 궁금하진 않는데 고객들이 보면 저 밑에 시꺼먼 게 저게 뭘까 궁금할 것 같거든.
응. 네. 응. 아, <laughs> 저 배수캡이요.
예. 배수.
저게 이제 물이 빠지는 구멍에도, 아, 배수캡이 왜 들어가냐면 물이 빠지는 구멍이 원래는 좀 커요.
예.
크다 보니까 그쪽으로도 벌레가 들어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고 하니까 조금 개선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기에 배수캡을 닮으로써 모기장 같은 이렇게 그물 모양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벌레는 못 들어가고 물은 술술 잘 빠지고, 그래서 저렇게 막아 놓은 효과. 그러니까 뭐 막아 놓는 이유가 저기서 생겨버린 거죠. 벌레 들어오지 말라. 자, 여기서, 여기서 또 하나 또 내가 또 문제.
저 방충망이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저 방충망이요?
네.
열리잖아요.
밖에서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아, 밖에서는 안 열리죠.
어, 맞아요. 안 열려요. 우리 이거 진짜 밖에서 안 열려요. <laughs> 밖에서 안 열려가지고 이렇게 뭐 이게 뭐 안쪽에서 문이 열려 있다. 이렇게 아, 밖에서 방충망을 열고 닫아야지 안 돼요. 다시 들어가셔야 돼요. <laughs> 귀찮겠지만 문단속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바깥쪽에서 이렇게 창이 교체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거든요. 요 창, 요 창, 요 창. 또 넘어가서 보면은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 난간대가 들어간 부분의 창, 여기 난간대가 요 이렇게 위험하기 때문에 난간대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 독서실은 바꾸신 이유, 그러니까 바꾼 이유가 어, 집중력 향상을 위해서. 이렇게 그래서 바꿨기 때문에 저는 어, 좀 더 집중을 해서 열심히 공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곧 기말고사죠. 기말고사에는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울산이라면 어, 동구, 남구, 중구, 북구, 울주군까지 어, 제가 갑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찡찡찡찡찡.